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어, 이제 그랜저 아이지, 엘에프 소나타, k7 이렇게 세 대를 지금 동시에 출고하고 있는데 우리 고객님들의 에, 넓은 그래도 아량으로 네, 이렇게 이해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고객님 출발하신 곳이 어디였어요?
전라도 순천입니다.
네, 순천.
네.
오늘 얼마 걸리셨나요, 혹시?
다섯 시간 걸렸어요.
<laughs> 지금도 다섯 시간 걸려서 오셨어요. 저 고객님도. 오늘 다 다섯 시간이시네요.
네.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차량을 저랑 같이 골라봤어요.
네.
원래 고객님이 고르셨던, 골려, 저랑 고르려고 했던 등급이 이제 프레스티지였잖아요. 그렇죠?
네네.
프레스티지인데 얘는 어떤 트림이죠?
네네.
리미티드죠?
네.
네. 얘랑 저희랑 원래 고르려고 했던 트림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네.
단돈 구십만 원 차이, 우리 고객, 얘도 고객님 예산에 충분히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네네.
구십만 원 차이였지만 완전히 신차 값은 거의 사백만 원 정도 차이 나는 차를 네, 저희가 골라드린 거예요. 사백만 원 이상 차이 납니다, 고객님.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멋진 차량이고 연식도 올렸어요. 십육 년 팔월식 보다가 지금 십칠 년 사월식까지 올렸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위탁 차량으로 들어오자마자 바로 저희가 지금 들어서 고객님한테 바로 안겨드린 거예요. 차량은 너무 끝내주고요. 제가 자세한 건 설명해 볼 텐데 우리 고객님이 차에 대해서 이제 중고차에 대해서도 그렇고 아직 걱정이 좀 있으셨잖아요.
네.
보증기간이 다 남은 걸로 해드리니까 이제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고객님.
네, 마음 편합니다.
네, 마음 편하시죠?
네.
그냥 다 그냥 다 받으세요. 그냥 다 받으세요. 네, 그냥 다 무상입니다. 아무튼 이제 앞으로 어, 우리 고객님도 이제 제 증인이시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 차는 같이 이제 오면서 타보셨잖아요. 고객님 오면서 타, 타보셨잖아요. 네, 부드럽던가요?
네네. 네, 부드럽게 잘 나가고 있습니다.
어, 네, 너무 좋죠.
네네.
하차 같이 보셨잖아요.
네.
걱정할 거 있던가요?
어, 걱정할 거 없습니다.
<laughs> 최고고요. 아, 그리고 옵션도 우리 고객님 다 쓰시지도 활용하실지도 모르, 모르겠어요.
네.
에이치유디나 around view나 이런 limited supervision 계기판이나 이런 거 다 되게 이쁘죠.
네.
아까 실내 그 차랑 탔을 때랑 느낌 자체가 완전 달라요.
네네.
그래서 이 엘이디 라이트도 멋있죠?
네.
이게 멋있기만 한 게 아니라 기능성도 되게 좋은 거라서 우리 고객님 밝, 아주 밝게 잘 비춰줄 겁니다.
네.
아무튼 잘 타시고 늘 안전운전 하시고 앞으로도 지켜봐 주세요.
네.
네, 고객님 이제 안 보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볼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늘 지켜봐 주시고 항상 이제 응원도 많이 해주세요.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영상은 삼 개월 정도 후에 올라갈 거예요. 네, 우리 고객님이 집에 가셔서 오늘 있었던 그냥 솔직한 소감 저한테 리뷰 혹시 남겨준 공간을 아세요?
네. 네네. 아, 네네.
모르시죠? 페이스북은 안 하시죠?
네.
어, 그러면 유튜브 제가 이따 나- 알려드릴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댓글로라도 리뷰 남겨주시면 제가 그 리뷰랑 같이 올립니다. 왜냐면 고객님의 리뷰가 없으면 가짜 영상이 되는 거예요.
네.
다른 사람처럼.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 영상 받아볼게요. 그대로 주세요.
네.
여기서 잠시 기다려주세요, 고객님. 네. 네, 드디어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요, 올뉴 k7 차량이고요. 네, 리미티드 트림입니다. 우리 고객님이 원래 프레스티지를 네, 보시려고 했고, 저도 그 예산 내에서 고르려고 했다가 단돈 구십만 원 차이예요. 원래 얘랑 십육 년 팔월 프레스티지랑 구십만 원 차이밖에 안 나는 차인데 리미티드입니다. 더군다나 십칠 년 사월식이고요. 이 차량이 부천에 입고된 거예요. 저희가 상담하는 도중에. 그래서 고객님이랑 바로 진짜 바로 출발했어요. 바로 제 직원과 바로 출발해서 바로 차량 확인하고 네, 저희가 가져오게 됐습니다. 차량 상태는 볼 것도 없어요. 보증기간 다 남은 거고요. 네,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검사 올 A를 받은 차량이고요. 특이사항이 조금도 없습니다. 실내도 한번 볼까요? 타이어 상태, 브레이크 라인 상태 굉장히 좋고요. 아직도 여유가 많이 남았어요. 그리고 보통 십팔 인치 휠이 기스가 좀 자글자글 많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전 차주분이 운전을 잘 하신 거예요. 그래서 기스도 없이 깨끗하고요. 그리고 뒷자리는 거의 이제 많이 사용하시진 않았어요. 뒷자리는 카시트가 실은 자국도 없고, 네, 사용감이 등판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런 커튼이나 뒤에 전동 커튼, 그리고 뒷자리 열선 시트 이런 옵션들도 다 충분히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실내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신차 스티커가 아직도 이렇게 뚜렷하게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네, 말 다 했죠? 자, 여기도 볼게요. 운전석 시트는 보통은 사용감도 많고 주름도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근데 이 차는 아직까지 상태가 괜찮아요. 저 보조석 보면은 저기 <clears throat> 자, 잘 안 보이실 거예요. 보조석 끝에 이 가운데 부분에 살짝 이만큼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이 센티미터 정도의 트임이 있어요. 이 부분은 고객님이 보증, 그, 이 신차 보증이 다 되는 남은 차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틀어진 그런 시트 같은 경우는 무상 교체가 다 되니까요. 얼마든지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자, 그리고 이 사운드 옵션도 우리 고객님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크렐 사운드라고 해서 사운드 옵션까지 추가되는 차량이라서 오디오 소리가 네, 얘 기본 모델과는 완전히 틀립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그리고 오토 윈도우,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자, 주행거리는 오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슈퍼비전 계기판이에요. 그리고 고객님 원래 프레스티지를 보시다가 슈퍼비전 계기판을 보시다가 네, 이렇게 네, 지금 아, 일반 계기판을 보시다가 슈퍼비전까지 올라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이고요. 일반 내비게이션이 아니라 유보 스마트 내비게이션이에요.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 어, 지금 보시면 스마트 키, 풀 오토 에어컨, 그 다음에 around view, 지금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어요. 자, 보이시죠? <laughs> 아내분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통풍 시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동 커튼, 네, 옵션들 다 들어가고 열선 핸들, 전후방 센서, 뭐, 네, 두말할 필요 없습니다. 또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 네, 주행을 했고요. 네, 상태는 지금 보시다시피 정말 정말 깨끗해요. 여기 walk-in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도 아까는 이제 저희가 처음에 원래 보려고 했던 차량은 블랙박스도 이제 거의 못 쓰는 거였는데 얘는 블랙박스도 잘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고객님 이쪽으로 잠깐만 와주시겠어요? 에이치유디 찍어야 되는데 고객님 나올까봐요. <laughs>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에이치유디도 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우리 고객님께서 원래 이런 기능 같은 경우는 알고는 계셨지만 이런 기능을 저한테 원하시는 것도 없었고 예산 내에서 네, 제가 골라서 최대한 사양 좋은 걸로 골라달라고 부탁을 하셨는데 네, 그리고 프레스티지라고 저한테 분명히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근데 얘는 네, 프레스티지 아니었고요. 그리고 지금 엘이디 라이트까지 바뀐 이렇게 십칠 년형 모델로 네, 잘 출고해 드립니다.
너무 기분 좋고요. 에, 오늘도 정말 힘들어요. 에, 정말 많은 분들 웃게 해드렸고, 에, 우리 고객님도 웃게 해드렸고, 지금 다음에 또 출고할 차도 네, 분명히 웃고 계세요. 어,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 늘 행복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십시오. 예, 부족한 사람 예, 믿고 이 먼 길을 늘 해주셔서 예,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늘 바른 자세로 네, 정도만 웃겠습니다. 이상 와니였고요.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